오늘은 2025년 10월 26일 오전 8시 32분, 오전 8시 32분, 모세가 76세부터 자유스럽게 돼가지고 76세에 혼인을 이제 했어요. 그래서 또 78세 소명을 받아서 이집트로 다시 들어가는, 출애굽을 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그 상황이고, 또 78세 이집트로 가는 여행 중에 피남편이라는 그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출애굽기 4장 25절에 나오는 얘기, 피남편이라 부르고 출애굽기는 4장 25절 이렇게 해서 십보라가 장남 큰 아들을 본인이 할례를 하고서 남편에게 피남편이라고 부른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야살의 책에는 78장 1450년부터 자, 야살의 책 78장의 7절, 그때 미디안 땅에 있던 아므람의 아들 모세 76세가 지팡이를 가지고 아브라함의 아들 미디안의 손자 르우엘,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딸 십보라를 아내로 취하였다. 혼인했다는 얘기예요. 혼인. 여기 모세 혼인, 여기는 모세 혼인 76세 혼인했어요. 아브라함의 아들 미디안 사람 미디안의 손자 르우엘, 아브라함의 증손자가 돼요. 결국은 아브라함의 증손자가 돼요. 자, 여기 야살의 책 78장 8절, 여기 십보라가 야곱의 딸들 길로 향했다. 그녀가 사라, 리브가, 라헬, 레아의 의로움에서 부족한 것이 전혀 없었다. 그래서 일단 합격 점수를 줬어요. 야살의 책에서는 합격 점수를 줘서 십보라에 대해서 십보라가 임신을 해서 아들을 낳았다. 그가 그 이름을 게르솜, 장남이에요. 게르솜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가 말하기를 내가 외국에서 낯선 자였다 함이라. 그래서 모세가 여기 그가 말하기를 모세가 말하기를 내가 외국에서 낯선 자였다 함이라. 그러나 그가 그의 포피에 할례를 행하지 않았으니 이는 모세가 그의 포피에 할례를 행하지 이는 그의 장인 르우엘이 126세에 아브라함의 아들 미디안이라는 사람의 손자 르우엘의 명령에 따른 것이었다. 이 큰 아들 게르솜은 장남의 할례를 안 한 것으로 인해서 모세의 장인 르우엘이 장남에게, 장남 게르솜이에요. 장남 할례를 하지 말라고 말한 것으로 인해서 장남에게는 할례를 안 하고 모세가 이집트 여행 당시에 야훼의 천사가 모세를 죽이려 했다. 그래서 여기서 피남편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출애굽기 4장 25절에 나와요. 이집트로 가는 여행 중에 숙소에서 야훼의 천사가 모세를 죽이려 한지라 십보라가 장남 게르솜을 직접 할례를 해요. 자, 피남편이라고는 출애굽기 4의 25장. 차남 엘리에셀은 1449년 출생할 때 출애굽기 18절 3장에도 나오는 얘기 모세가 할례를 행했었고, 그 다음에 십보라가 다시 임신을 해서 이제 차남 출생에 대해서 10절, 78장 10절 십보라가 81세에 그녀가 다시 임신을 해서 그 둘째 아들 차남 그의 법에 할례를 행하고 그 이름을 엘리에셀이라 불렀으니 이는 모세가 말하기를 나의 선조 엘로힘께서 나의 도움이시라 나를 파라오의 칼로부터 구원하셨도다 함이라. 여기를 이제 차남 여기 엘리에셀 둘째 아들 낳고 그의 표피에 할례를 행하고, 그 다음에 요 야살의 책 78장에 11절에 보면 11절 이제 78세에 모세 78세에 소명을 받아요. 1448년 78장 11절 애굽의 통치자 왕 바띠아 공주의 큰아들 아멘호텝 2세 통치 2년차에 54세쯤 1448년에 그 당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동을 크게 증가시켰고 계속하여 이스라엘 자손들 위에 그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하였다. 아멘호텝 2세가 선포하도록 지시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들에게 벽돌의 재료인 볏짚을 더 이상 주지 말라고 하고 그들이 가서 그들 스스로 볏짚을 찾아 모으게 하라고 이렇게 이제 명령을 했어요. 아주 악독하게 야살의 78장 13절. 또한 그들이 각 날에 하루하루 만들어야 될 벽돌의 수량을 조금 더 줄여주지 말라. 이는 그들이 그들에 대해 일이 태만하기 때문이다. 부지런히 일을 해야 된다 그 얘기예요. 78장 14절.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것을 듣고 슬퍼하고 한숨을 쉬었다. 그들의 영혼의 고통으로 인해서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자손들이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애굽인들이 그들을 압제하는 그 억압을 보셨다. 16절. 여호와께서 그분의 백성과 그분의 유업을 사랑하시고 그들의 음성을 들으셨다. 그분께서 그들을 애굽의 고통으로부터 빼내시고 그들에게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주시기로 결심하셨다. 그래서 출애굽을 하기로 이렇게 결정했다는 그 얘기예요. 자, 일단은 출애굽하기 직전까지예요. 일단 여기까지.